요거죠. 네, 요런 모습입니다. 요런 모습에 이 박스권 안에 있었어요. 있었는데 요것을 살짝 돌파를 할까 말까 하고 있습니다. 네, 모습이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요, 여기 고점이죠. 요날 고점이 4280원, 4280원, 4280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죠. 왜냐하면 거래량이 요만큼밖에 안 나와줬는데 지금 거래량이 이만큼 나와줬어요. 그렇기 때문에 2023년 이후 최고 거래량이 나와줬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물론 12월 8일에 이렇게 장대 음봉 맞고 거래량도 터져줬는데 그 다음부터 거래량이 완전 줍니다. 그리고 나서 오늘 거래량 급증하면서 장대 양봉 상한가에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될 가능성이 높다. 하지만 여기 있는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거래량이 계속 터져주면서 양봉을 만들어 준다 그러면 여기 있는 매물대를 소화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.